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독교, 기독교의 공격, 아, 소개 두 번째 시간에 해당됩니다. 오늘은 아, 일 장이 어떻게 기독교의 공격인지, 예, 그 부분을 어, 집중적으로 나눌 예정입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아, 직접 독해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예, 파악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 장 독해를 할 때 꼭 어, 잊지 말아야 될 부분, 예, 기독교의 공격 포인트, 이거를 어, 찾는 것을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독교의 공격은 어, 성서의 본문은 전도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간략하게 제가 전도서 오 장 일 절, 이 절이 다 관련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면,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성서의 본문 말씀을 인용을 해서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가 이 책의 일 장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일 장의 제목을 모토와 관련해서 어떻게 어, 기독교의 공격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르케고르가 살았던 당시에 어, 덴마크의 상황은 예, 한국교회와 매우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어, 그 참고로 어, 제가 책에다가 내용을 넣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아마 이 책의 해석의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자료에 예, 각주를 보면 제가 그 당시에 어, 예배당에 대한 부분들을 예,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 어, 교회 예배당을 어떻게 짓습니까? 굉장히 그 편안하고 안식할 수 있는 장소로 예배당을 짓습니다. 어, 또한 어, 뭐 그 당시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어, 원하는 설교는 예, 안전을 보장받는 설교를 듣기를 좋아하고, 어, 대다수의 목사님들 역시 예, 어떤 그런 영원한 안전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위험하기 때문이고, 그 위험한 세상에서 어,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바로 그런 고난을 설명하는 것이 기독교 강화의 이 부의 책인 고난의 기쁨입니다. 이 고난의 기쁨은 예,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인이 당해야 할 이 세상의 고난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거쳐야 할 그 통과 의례로 만들어 놓는 것이 바로 고난의 이 기쁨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세상에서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믿는 자는 이 세상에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오면 어떻습니까? 교회는 영원한 안전을 보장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세상에서는 보호를 못 받았지만 하나님의 집에서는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말은 예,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키르케고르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바로 어, 이런 부분에서 그 당시에 덴마크 교회가 간과하고 있는 면이 하나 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세상의 위험에서 도피해서 하나님의 집인 교회로 왔지만 이 교회는 세상이 발견하지 못한 더 끔찍한 위험이 그 도사리고 있는데 그 위험에 대한 설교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영원한 안전만 설교했지 영혼을 보장할 수 있는 보장성 보험만 교회에서 판매를 했지 하나님의 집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끔찍한 위험에 대해서는 교회가 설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아, 기독교의 공격 제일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세상에서 발견하지 못한 더 끔찍한 위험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 죄의 발견 혹은 죄의 자각입니다. 그래서 어, 역자로서 생각할 때 일 장에서의 기독교의 공격은 바로 죄의 자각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부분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중에 이방인의 염려의 그 책을 다루면서 제가 거기다가 영상을 올려놓은 것 중에서 이방인은 누구인가를 참고해 보시면 어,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가 뭔지를 어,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어, 여기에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또 어쨌든 이 죄 자각이 기독교의 공격인데 어째서 이 죄 자각이 기독교의 공격인가?
어, 이거는 기독교 강화가 총 사 부의 강화가 있는데 제가 지금 기독교의 공격까지 총 세 권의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부의 책은 이방인의 염려, 이 부의 책은 고난의 기쁨, 삼 부의 책은 기독교의 공격으로 제가 지금까지 출간을 했는데 일 부와 이 부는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강화는 바로 기독교의 공격과 앞으로 출간될 제사 부의 강화가 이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 또한 여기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끔찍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의 기쁨은 이 덕을 세우는 것이 끔찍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난의 기쁨에 나온 얘기를 간략하게 읽어드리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본질적으로 덕을 세우는 일은 확실하고 그 자체로 신뢰할 만하다. 마치 끔찍한 것이 덕을 세우는 일을 방해하는 것처럼 그것을 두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덕을 세우는 일이 더 즐겁게 되길 바라면서 소심하게 끔찍한 것을 멀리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덕을 세우는 일은 끔찍한 것에 맡겨져 있기 때문이다. 예, 이렇게 고난의 기쁨 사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결국은 어, 예, 키르케고르는 이 덕을 세우는 것은 이 끔찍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그 기독교의 공격을 해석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난의 기쁨은 어, 전체 칠 장의 강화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죄만이 인간의 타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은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았고, 고난의 기쁨에서 어, 말하고 있는 고난은 죄와 상관없는 고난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욥과 같은 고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욥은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닙니다. 예, 바로 그것이 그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공격에서 또 이 점에서 해석하기 위해서 중요한 점은 원제목입니다. 기독교 강화의 원제목은 뒤에서 상처를 주는 생각들 덕을 세우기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면 이 대시가 붙어 있고 이 대시 뒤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대시 뒤에 나오는 덕을 세우기 위하여라는 말에 해당되는 것이 이 끔찍한 것에 해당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예, 저는 기독교의 공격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장과 칠 장만 대시가 들어있지 않고 이 장에서 육 장까지는 예, 대시가 들어있고 그 대시 뒤에 나오는 말이 있는데 이 대시 뒤에 나오는 말이 바로 끔찍한 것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일 장 제가 요 한 구절 읽어드리고 오늘 일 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더 끔찍한 것, 것이라는 그 단원을 보시면 나옵니다. 어, 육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그 시작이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조심하라. 외부에 존재하는 공포로부터 도망쳐 하나님의 집에 들어왔어도 세상에서 발생한 일 중 가장 끔찍한 일로부터 도망쳐 하나님의 집에 들어왔어도 당신은 더 끔찍한 것을 만나게 될 것이다. 여기 여호와의 집에서는 본질적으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위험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 이 위험과 비교할 때 세상에서 위험이라 부르는 것은 어린아이의 장난이다. 곧 이것은 죄의 위험이다. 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장에서의 공격 포인트는 죄의 발견이고, 이 죄의 위험은 예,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위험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도대체 이 죄의 문제가 어떤 의미에서 끔찍한 것인가? 이거는 굉장히 예, 긴 얘기입니다. 제가 다음에 이걸 유튜브를 찍게 될 기회가 있다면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아, 이번 이 목적은 어떤 의미에서 기독교의 공격인지를 전체 일곱 개의 강화를 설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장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때 내 발을 삼갈지어다. 내 발을 조심하라. 여호와의 집은 영원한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공간도 맞지만 먼저 죄를 발견하지 않는 한 영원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왔을 때 먼저 끔, 더 끔찍한 것을 발견하지 않고서는 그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먼저 세상에서 발견하지 못한 더 끔찍한 것을 발견하지 않고서는 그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이 강화에 말하고자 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독해를 하실 때 이 지점을 명확히 하시고 다시 한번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에 대해서도 설명할 부분이 많이 있지만 다음에 기회 되면 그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